안녕하세요. 아이비스포츠 지니 선생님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동물 호핑볼이라는 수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구의 구성은 제 옆에 있는 토끼 두 마리와 그리고 악어처럼 생긴 우리 호핑볼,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슴 같지만 제가 보기에는 루돌프 같은 우리 호핑볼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호핑볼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의 대근력을 길러주기 위한 점프 운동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점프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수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어떤 수업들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뾰로롱! 첫 번째는 연령이 낮은 아이들의 기준에서 호핑볼을 들고 달리기를 하거나 끈을 이용해 애완동물과 산책하듯 걸어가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호핑볼을 옮겨보기 또는 옮겨서 호핑볼끼리 바꿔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영아 친구들에게 활용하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호핑볼을 타고 짧은 거리에서부터 긴 거리까지 차츰 거리를 늘려가며 점프를 해봅니다. 네 번째는 누가 누가 빨리 앉는지 레크레이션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인원이 많은 곳은 인원을 분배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해본 수업 중에서는 레크레이션을 활용한 수업이 가장 재미있었고, 어, 호핑볼을 옮겨보기 수업을 할 때는 그냥 옮겨보기보다는 호핑볼을 마주보고 서로 바꿔가면서 이렇게 어, 수업을 하는 것이 가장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호핑볼은 어, 안전사고에 조금 노출되어 있는 교구입니다. 그러므로 선생님들께서 출발할 때부터 같이 붙어서 가는 방법과 또는 늘 주위를 살피면서 어, 진행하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. 이 외에도 더 다양한 어, 수업들을 할 수 있는데요. 선생님들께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